오랜만에, 오랜만은 아니죠. 문학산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학산 유산소 등정. 하산을 청학동으로 해서 취중천국 가서 스시탕을 먹을지, 문학동으로 내려가서 주안 가서 변관에 옹진냉면을 먹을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선유봉 가는 길이고요. 저희는 길마재로 가겠습니다. 길마재로 가서 선유봉으로 해서 문학산으로 갔다가 다시 좀 몇 바퀴 순환한, 그냥 문학산만 찍고 오면 별로 재미가 없어서 문학산을 좀 한두 바퀴 정도 돌고 내려가겠습니까? 내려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문학산 정상을 두 번 찍는 거죠. 길마재. 여기서 다시 우리는 문학산 정상으로, 문학산 정상으로 올라갔다가 요, 요, 요 아래 고개로 다시 내려와서 올라올게요. 선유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선유봉 그건데 쉼터인데, 아, 공사를 다시 하는 모양이네요. 맞네. 노후시설, 노후시설 정비. 아, 서로 하나보다. 저기 보이잖아요. 오, 저 멀리까지 오이도까지 다 들어오네.
어, 오늘 가시가 좋네.
저기 송도 십일 공구랑 건너편 오이도, 대부도 쪽. 아, 가시가기가 좋네. 이건 송도. 아, 백령옥! 백면옥? 가보지 뭐 이따가. 문학산도 나름 이렇게 트레킹하기 되게 좋아요. 나름 멋진 소나무. 아하. 저기 인천대교. 어, 인천대교 카메라에 잡혔어. 아하. 저기가 문학산 정상. 지금 첫 번째 가는 거고요. 이따가 또 올 예정입니다. 우리가 갈마재 선유봉에서 왔고, 저쪽으로 가면은 삼호현 왼쪽으로 문학산 정상 가는 길, 일로 내려가면은 문학동 가는 길, 어, 문학힐 정상. 뭐 하는 거야? 동호회야?
아, 문학산, 문학산 정상 되겠습니다. 그래?
이름은 아는 거구나.
아, 이쪽으로 안 오고 바로 삼호연으로 빠질 거라 온 김에 그래도 아, 날씨 좋네요. 저 가운데 저 높은 빌딩 두 개, 제 부모님 계시는 부천 심곡동인데 여기까지 잡히네요. 어... 아, 계양산도 쫙 들어오네.
여기는 요거는 이 동산은 뭐야?
계양산.
요건 뭐야 요거?
어,
주변으로.
아, 인천항도 잘 들어오고 인천 저 남항이 들어오네요. 아이씨티 부두. 저쪽은 영종도. 제 육안으로는 저 강화도도 들어오는데 저 멀리 삼자역 마니산도 보이고 아파트 숲. 오늘 총선 주말 유세로 후배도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 회사 가서 딱 들어오자네. 아유, 이토타워.
시티은행.
아, 날씨 진짜 좋다. 날씨가 다 했네. 다시 하산.
진짜 사고치고 사.
하산해서 문학동 방면으로 하산해서 다시 이 자리로 오겠습니다. 문학동 방면으로 하산해서 길마재로 가서 다시 저 위에 앞에 계시는 분들이 내려오는 길로 다시 넘어오겠습니다. 으쌰. 다시 길마재로 가봅시다.
산수유인가?
산수유인가 생강나무가 비슷하게 피는데
찾아봐야 되겠다. 다음에다가. 그러게 생강나무 같은 생기기도 했다.
생강나무도 비슷하게 생겼거든.
응, 맞아.
따서 문대에서 생강나무면 저기야, 생강나무. 얘를 문질러서 네. 생강 냄새가 나면 생강나무야. 얘는 산수유네.
<laughs> 아, 진짜.
한 바퀴 돌았어. 다시 문학산 정상으로. 으이차, 으이차.
이거 수선화인가?
아까 여기로 올라갔던 길이고 저기 선, 선유봉으로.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간다는 거야?
우리는 또 다시
저 사모에서 쭉 올라간다는 거야?
맨 처음에 시작했던 곳으로 올라와서 너 서 있는 방향으로 골로, 아까 골로 간 거지.
우리 일로 가.
이제 일로 다시 이제 다시 선유봉으로 <laughs> 올라가는 거지.
어.
다른 코스 계단 선유봉 올라가는 길. 으이샤. 아유, 금방 올라가지 뭐 저기까지.
으이차. 이렇게 계단을 쭉 보니까는 마치 저 설악산 지리산 계단에 안 밀리네. 오, 오, 어우, 느낌은 느낌은 지리산 영신봉 올라가는 계단 올라가는 느낌이네.
계단에 안 걸린대.
만만치 않네 이거.
아, 저구나.
<laughs> 아까 아까 왔던 데야.
수리한데. 네.
선유봉. 저기 <laughs> 다시 온 거야. 다른 방향으로 올라온 거지. 아휴. 아까 공사했던 거 다시 문학산으로. 이제 문학산 정상은 안 가고 삼호현으로. 아까 왔던 길 한 번 더 찍고 왔던 길을 가는 중입니다. 가세 가세 하산을 하세. 으차. 확실히 해가 길어졌어요. 다섯 시쯤인데 해가 중천에 다시 떠 있는 거 보니까. 으차. 문학산은 좋은 산입니다. 좋은 산. 좋은 산이야. 아하. 예, 좋은 산 문학산. 다시 삼호현 고개로 가겠습니다. 하. 진달래가 피기 시작했어.
벌써?
어.
오, 진짜.
진달래가 피기 시작했어. 어. 아우 시원해.
아,
해야 돼.
저 진짜 냉면 안 먹어도.
왼쪽으로 가면은 장미공원, 삼호현, 취중천국 저기 스지탕 먹으러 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문학동으로 내려가면 주안으로 가서 변관에 옹진냉면 가는 거고.
저 취중 천국이
삼호현으로 가면 어딜 갈 수 있다고?
취중천국. 취중천국으로
진짜
가깝잖아.
걸리고.
아니 저 스지탕 하나만 시키고 밥 먹고 해야 되면 되지.
아, 나
많이 안 먹으면 되지. 뭐. 맞고 변관에 옹진냉면으로 하산. 아까 내려갔던 길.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냉면 먹을 수 있는
아, 그러니까.
냉면 먹으러. 아이고,
아파트에 자동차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거의 다 내려가네.
아파트는 삼십 아니야?
문학동으로.
삼십?
아, 네, 삼, 네, 삼십.
성황당이네. 문학동 마을 사람들이 당산제 지내는 모양이네. 어, 성황당 오랜만에 봅니다.
아유, 오랜만에 보네. 저 성황당.
이게 뭐야? 아, 무슨 이게 무당 집이야?
굿당 안관당에 저기 백곱산의 산신령이 좋은 기운을 받으실 분 오라네. 제이경인고속도로 자료사진이라도 찍어놔야지. 제이경인고속도로 문학 아이씨 사진 자료사진을 찍어놔야지. 무사히 하산을 했고요. 이제 변관의 옹진냉면으로 가겠습니다. 저 길로 하산해서 제이경인고속도로 건너서 굿바이. 천구백칠십칠 년 since 변관의 옹진냉면. 아, 오랜만에 왔네. <laughs>